우선 재원 입법 계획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 진성준 부위원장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국정기획위원회 부위원장 진성준입니다. 새 정부의 국정과제를 뒷받침할 재정과 입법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국정과제 추진에 소요되는 재원은 5년간 총 210조 원입니다. 5대 분야 300여 개 주요 재정사업에 178조 원을 투자하고 교부세 등 32조 원은 관련 법률에 따라서 지방에 이전 집행합니다. 이 같은 재정 투자 계획을 적극 뒷받침하기 위해서 세입 확충, 지출 절감 등 재원 조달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5대 국정 목표별로는 세계를 이끄는 혁신경제에 54조 원, 그리고 모두가 잘 사는 균형 성장에 60조 원, 기본이 튼튼한 사회에 58조 원, 그리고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와 국익 중심의 외교 안보에 6.5조 원을 각각 투자할 계획입니다. 전 정부의 감세 조치를 정상화하고 비과세, 감면 조치를 정비하는 세제 개편과 함께 조세 행정을 AI 기반으로 혁신하는 등의 세입 기반 개선을 통해서 94조 원의 세수를 확보하겠습니다. 관행적인 예산이나 낭비성 지출, 집행이 부진하거나 성과가 미흡한 사업 등에 대해서는 강도 높은 지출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기존 재정사업의 민간 투자 전환 등을 통해서 116조 원을 조달할 계획입니다. 국정과제 입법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123대 국정과제의 세부 실천과제는 모두 564개입니다. 이 가운데 75%는 입법 조치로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법률 731건, 하위 법령 220건을 포함해서 총 951건의 법률과 시행령을 제정하거나 개정해야 합니다. 올해 말까지 353건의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내년 말까지는 전체 법률안의 87%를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81건의 하위 법령도 올해 중으로 정비하겠습니다. 국정과제 입법 5개년 계획을 바탕으로 정부와 당이 힘을 합쳐서 입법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국정과제의 차질 없는 이행을 적극 뒷받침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성준 부위원장님이 재원 입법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